1482년 여름, 한 여인이 사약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나이 겨우 27세, 3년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조선의 왕비였습니다. 화려한 궁궐에서 왕의 사랑을 받았고 왕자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초라한 사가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왕비에서 폐비가 되고 폐비에서 사약을 받기까지. 그녀의 이름은 윤씨. 오늘날 폐비 윤씨로 불리는 여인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은 훗날 조선 최악의 폭군이 됩니다. 연산군입니다. 오늘은 폐비 윤씨 27년 짧은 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455년 여름, 한양의 한 집에서 딸이 태어납니다. 아버지는 윤기견, 판봉상 시사를 지낸 학자였습니다. 집현전에서 세종실록과 고려사절요 편찬에 참여한 인물이었죠. 하지만 벼슬은 높지 않았습니다. 집안은 가난했습니다. 윤씨 가문이라고는 하지만 권력과는 거리가 먼 집안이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 윤기견은 딸을 사랑했습니다. 학문을 가르치고 효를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윤기견이 일찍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딸 윤씨가 어릴 때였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윤씨는 어머니 신씨와 단둘이 살았습니다. 편모슬아, 조선시대에는 큰 불행이었습니다. 윤씨는 배를 짜서 어머니를 봉양했습니다. 효녀였습니다. 가난했지만 성실했습니다. 아름다웠지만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를 다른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1473년 18세가 된 윤씨에게 뜻밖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왕실 간택후궁에 선발된 것입니다. 간택후궁이란 무엇일까요? 왕이 후궁을 선발하는 제도였습니다. 1473년 성종은 즉위한 지 4년이 지났지만 자식이 없었습니다. 왕비 공혜왕후 한씨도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왕실은 급했습니다. 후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후궁을 간택한 것입니다. 윤씨가 선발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름다웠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효녀로 소문났기 때문일까요? 사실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편모슬아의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 왕실 혼인에는 정치가 있었습니다. 왕비 공혜왕후는 한명회의 딸이었습니다. 한명회는 당대 최고 권신이었죠. 만약 후궁이 너무 강력한 집안 출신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왕비와 갈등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왕비 자리를 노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윤씨였습니다. 편모슬아의 딸, 친정의 후원이 없는 여인, 왕비가 될 수 없는 조건. 윤씨는 그래서 선택되었습니다. 처음부터 한계가 정해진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씨는 몰랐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지. 1473년 3월, 윤씨는 궁에 들어갑니다. 수기로 책봉됩니다. 그리고 성종을 만납니다. 성종은 17세, 윤씨는 18세, 한 살 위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끌렸습니다. 성종은 윤씨의 아름다움에 반했습니다. 윤씨는 성종의 따뜻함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운명이었을까요? 둘은 깊은 밤을 함께 보냈습니다. 윤씨는 행복했습니다. 왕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 가난한 집안 딸이 왕의 여인이 된다는 것, 꿈만 같았을 것입니다. 1474년, 윤씨는 성종의 총애를 받았습니다. 매일 밤 성종은 윤씨의 처소로 갔습니다. 다른 후궁들이 질투할 정도였습니다. 윤씨는 왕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그해 가을, 왕비 공혜왕후가 죽습니다. 자식 없이 왕실은 새로운 왕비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누가 될까요? 당연히 왕이 가장 사랑하는 후궁이었습니다. 바로 윤씨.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편모 슬하의 딸이 왕비가 될 수 있을까요? 조선 역사상 전례가 없었습니다. 신하들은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성종은 고집했습니다. 1476년 3월, 윤씨는 왕비로 책봉됩니다. 조선의 국모가 된 것입니다. 신데렐라였습니다. 가난한 집안 딸에서 왕비까지. 윤씨는 꿈을 이룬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인수대비는 못마땅해 했습니다. 편모 슬하의 딸이 며느리라니. 정희왕후도 걱정했습니다. 왕비의 자격이 있을까? 신하들도 수군거렸습니다. 전례가 없는 일이라고. 하지만 윤씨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왕이 자신을 사랑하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그해 11월, 윤씨는 아들을 낳습니다. 원자, 훗날의 연산군입니다. 윤씨는 아들을 보며 행복했습니다. 왕비가 되었고 왕자를 낳았습니다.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아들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융. 이 아이가 훗날 조선을 이을 것입니다. 윤씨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성종도 기뻐했습니다. 첫 아들이었으니까요. 왕실도 경사였습니다. 후사가 생긴 것이니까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윤씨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질투였습니다. 성종에게는 후궁이 많았습니다. 왕이니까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씨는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왕비인데 왜 다른 여자들에게 가는가? 자신이 아들까지 낳았는데 왜 다른 여자들을 찾는가? 윤씨는 점점 변해갔습니다. 성종이 다른 후궁의 처소에 가면 윤씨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성종을 만나면 차갑게 대했습니다. 성종은 당황했습니다. 왕비가 왜 이러는가? 하지만 윤씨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 그것이 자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궁궐에서 질투는 가장 큰 죄였습니다. 칠거지악 중 하나, 여자가 범해서는 안 될 죄. 윤씨는 그 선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윤씨의 파멸로 이어질 줄은.
1478년부터 상황이 악화됩니다. 윤씨는 다른 후궁들과 자주 다퉜습니다. 특히 귀인 정씨와 귀인 엄씨, 이들은 성종의 총애를 받고 있었습니다. 윤씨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윤씨는 귀인 정씨를 불렀습니다. 왕비의 권위로 꾸짖었습니다. 감히 왕을 유혹하느냐고. 귀인 정씨는 억울했습니다. 왕이 부르셨을 뿐이라고. 하지만 윤씨는 듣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손찌검도 했습니다. 소문이 퍼졌습니다. 왕비가 투기한다고, 국모로서 부도하다고. 인수대비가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왜 이런가? 내 훈에 쓴 대로. 여자는 질투하면 안 되는 것인데. 인수대비가 윤씨를 불렀습니다.
며느리로서 왕비로서 투기하는 것은 큰 죄다. 왕에게는 많은 후궁이 있을 수 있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윤씨는 대답했습니다.
대비마마. 하지만 저는 왕비입니다. 왕의 마음이 다른 곳에 가는 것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그것이 바로 투기다. 여자의 덕목은 순종이다. 질투는 칠거지악이다.
윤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반발했습니다. 대비마마는 왕의 어머니이니 모르는 것이라고. 왕의 아내로서의 심정을 어찌 아느냐고. 하지만 입 밖으로 내지는 못했습니다. 인수대비와 윤씨의 관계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두 여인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씨는 점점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성종의 사랑을 되찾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윤씨는 무속인을 만났습니다. 궁녀를 시켜 몰래 불러들인 것입니다. 무속인은 말했습니다. 저주를 하면 왕의 마음을 되찾을 수 있다고. 윤씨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손을 댔습니다. 작은 책을 얻었습니다. 사람을 저주하는 방법이 적힌 책이었습니다. 인형을 만들어 주술을 거는 방법, 독약으로 경쟁자를 제거하는 방법. 윤씨는 그 책을 상자에 숨겼습니다. 실제로 사용할 생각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마음의 위안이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책이 발각됩니다. 1479년 여름, 윤씨의 처소를 수색합니다. 누군가 고발한 것입니다. 왕비가 독약과 저주 서적을 가지고 있다고. 성종이 직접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정말로 있었습니다. 독약 주머니, 비상과 건시, 사람을 죽이거나 불구로 만드는 독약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책, 저주하는 방법이 적혀 있었습니다. 성종은 충격받았습니다. 왕비가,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이 이런 것을 품고 있었다니. 인수대비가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증거입니다. 왕비는 독약으로 후궁들을 해치려 했습니다. 어쩌면 전하까지도.
성종은 윤씨를 불렀습니다.
이것이 무엇이오? 왕비가 어찌 독약을 품고 있소?
윤씨는 울며 대답했습니다.
전하, 그것은 오해입니다. 저는 아무도 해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것을 가지고 있었소?
그저 전하의 마음을 되찾고 싶었을 뿐입니다.
다른 후궁들이 전하를 빼앗아가는 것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투기요. 국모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오.
전하. 저는 전하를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하기에 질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종은 이미 마음을 닫았습니다. 사랑은 끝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법이었습니다. 성종은 대신들을 소집했습니다. 왕비 폐위를 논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신하들은 반대했습니다. 왕비를 폐위한다는 것은 큰 일이었습니다. 더욱이 원자의 어머니였습니다. 원자를 위해서라도 왕비를 살려두어야 한다고. 하지만 성종은 고집했습니다.
왕비는 독약을 품고 궁인들을 해치려 했다. 저주 서적을 가지고 있었다. 이것은 용서할 수 없는 죄다.
인수대비도 찬성했습니다. 정희왕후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왕실의 두 어른이 찬성하자 신하들도 더 이상 반대할 수 없었습니다. 1479년 6월 2일 윤씨는 폐비됩니다. 왕비에서 평민으로, 궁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윤씨는 울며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결정은 이미 내려졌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아들과의 이별이었습니다. 3세 연산군. 아직 어머니가 필요한 나이였습니다. 윤씨는 아들을 껴안았습니다.
융아, 미안하구나. 어미가 잘못했구나. 어미는 너를 지키지 못했구나.
어린 연산군은 울었습니다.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어머니가 슬퍼하니까. 궁녀들이 아이를 데려갔습니다. 윤씨의 손에서 아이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윤씨는 소리쳤습니다.
융아, 내 아들.
하지만 아이는 멀어졌습니다. 그것이 모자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윤씨는 사가로 쫓겨났습니다. 27세도 안 된 젊은 나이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가에서의 생활은 지옥이었습니다. 화려한 궁궐에서 초라한 사가로, 왕비에서 폐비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윤씨는 어머니 신씨와 함께 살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항상 궁에 있었습니다. 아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아들이 자신을 원망하지는 않을까? 다시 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하지만 희망은 없었습니다. 성종은 이미 새 왕비를 간택했습니다. 윤호의 딸, 정현왕후 윤씨였습니다. 같은 윤씨 성을 가진 여인이 새 왕비가 된 것입니다. 폐비 윤씨는 절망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윤씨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성종을 사랑했고 아들을 그리워했습니다. 매일 밤 창문 너머로 궁궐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안에 내 아들이 있다고, 언젠가 아들이 자라면 자신을 찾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궁에서는 윤씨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폐비 윤씨가 살아있는 한 원자의 미래가 불안하다고, 언젠가 윤씨가 복권되면 어떻게 하느냐고 성종은 고민했습니다. 인수대비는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며느리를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1482년 여름, 성종은 마침내 결정을 내립니다. 폐비 윤씨를 사사하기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폐비가 폐출된 후에도 뉘우치지 않았다고. 원자가 점점 자라면서 폐비 문제가 다시 불거질 것을 우려했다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인수대비와 후궁들의 압력. 그들은 윤씨가 살아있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언젠가 복수할까봐. 성종도 결국 굴복했습니다. 한때 사랑했던 여인이었지만 이제는 정치였습니다. 죽음의 명령이 내려집니다. 좌승지 이세좌가 사약을 들고 사가로 향합니다. 폐비 윤씨의 운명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날 역사는 비극을 기록했습니다. 한 여인의 죽음을, 그리고 그 아들의 복수를. 1482년 8월 16일 좌승지 이세좌가 사가에 도착합니다. 윤씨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가 왔는지, 무엇을 가지고 왔는지. 사약, 죽음. 윤씨는 담담히 받아들였습니다. 이미 각오했던 일이었습니다. 3년 전 궁에서 쫓겨난 순간부터 이 날을 예상했습니다. 이세좌가 말했습니다. 폐인 윤씨, 왕명을 받들어 사약을 가지고 왔소. 윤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다 흘렸으니까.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윤씨는 사약을 앞에 두고 마지막 생각을 했습니다. 짧은 인생이었습니다. 27년. 그 안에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어린 시절, 왕의 후궁이 된 기쁨, 왕비로 책봉된 영광, 아들을 낳은 행복, 질투와 갈등, 폐비가 된 절망, 그리고 지금, 죽음. 후회했을까요? 다시 태어난다면 다르게 살았을까요? 질투하지 않았을까요? 독약을 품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윤 씨는 마지막으로 아들을 생각했습니다.
융아, 어미가 미안하구나. 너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구나. 부디 건강하게 자라다오.
윤 씨는 사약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한 모금에 마셨습니다. 쓰고 독한 맛이 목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곧 고통이 시작되었습니다. 몸이 경련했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윤 씨는 쓰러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3세 때 마지막으로 본 그 얼굴을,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는 얼굴을. 윤 씨는 눈을 감았습니다. 1482년 8월 16일 폐비 윤 씨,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27세. 윤 씨의 장례는 초라했습니다. 왕비였던 여인의 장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묘명도 없이 장단에 매장되었습니다. 그저 윤씨 지묘, 윤씨의 무덤, 그뿐이었습니다. 성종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세자에게는 어머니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고.
100년 동안 이 일을 거론하지 말라고. 하지만 세상에 영원한 비밀은 없는 법. 연산군은 결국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복수를 결심합니다. 윤씨의 죽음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작이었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복수의 시작. 1494년 성종이 죽습니다. 향년 38세. 젊은 나이였습니다. 임종 직전 성종은 연산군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 어머니에 대해서는 묻지 말라고. 이미 끝난 일이라고. 하지만 연산군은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왜 일찍 돌아가셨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지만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은 왕위에 오릅니다. 조선 10대 왕. 그리고 곧 진실을 알게 됩니다. 자신의 어머니가 폐비되어 사사되었다는 것을, 할머니 인수대비가 그 일에 깊이 관여했다는 것을. 연산군은 진실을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어머니가 사약을 받았다. 할머니가, 아버지가, 그들이 어머니를 죽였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복수할 수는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아직 살아있었고 권력은 여전히 강했습니다. 연산군은 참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 복수를 새겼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어머니의 원한을 풀어드리겠다고. 그날부터 연산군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온화했던 세자는 사라지고 냉혹한 왕이 나타났습니다. 1498년 무오사화가 일어납니다. 사림파를 제거합니다. 아버지 성종이 총애했던 신하들을 죽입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1504년 3월 인수대비가 죽습니다. 연산군의 괴롭힘을 견디지 못하고 이제 연산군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갑자사화가 시작됩니다. 어머니 폐비 윤씨의 폐위와 사사에 관련된 모든 사람을 찾아냅니다. 이미 죽은 사람도 무덤을 파헤쳐 부관참시합니다. 한명회의 무덤도 파헤쳤습니다. 사약을 전달했던 이세좌도 처형합니다. 어머니를 모함했던 후궁들도 고문 끝에 죽입니다. 귀인 정씨, 귀인 엄씨 모두 참혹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연산군은 외쳤습니다.
이것이 내 어머니의 원한을 푸는 길이다.
하지만 그것으로 어머니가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연산군은 어머니를 제헌왕후로 추숭합니다. 무덤도 해묘에서 회릉으로 승격시킵니다. 그리고 무덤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어머니. 이제야 원한을 풀어드렸습니다. 이제야 왕후의 자리를 되찾아드렸습니다.
연산군은 울었습니다. 어린 시절 헤어진 이후 처음 어머니 앞에서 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의 복수는 그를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폭정과 살육, 백성들은 고통받았습니다. 신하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결국 1506년 중종반정이 일어납니다. 연산군은 폐위됩니다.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됩니다. 그리고 그해 11월 죽습니다. 향년 31세. 죽기 전 연산군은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어머니. 아들이 갑니다. 이제 만날 수 있겠죠?
어머니 폐비 윤씨가 죽은 지 24년, 아들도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어머니와 아들, 두 사람 모두 권력의 희생양이었습니다. 윤씨는 왕의 사랑을 받았지만 질투로 무너졌습니다. 연산군은 어머니의 복수를 했지만 폭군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비극적으로 끝났습니다. 중종 반정 후 폐비 윤씨에게 올려진 모든 시호가 삭탈됩니다. 제헌왕후에서 다시 폐비로, 회릉에서 다시 윤씨지묘로. 역사는 그녀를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폐비 윤씨의 무덤은 어디에 있을까요? 원래는 경기도 장단에 있었습니다. 그 후 서울 중랑구 망우동으로 이장되었습니다. 연산군 시절에는 동대문구 회기동으로 옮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습니다. 도시개발로 사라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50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때 왕비였던 여인의 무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역사는 그녀를 어떻게 기억할까요? 투기 많은 악녀일까요? 아니면 사랑에 희생된 비극의 여인일까요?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녀도 인간이었다는 것, 사랑하고 질투하고 고통받았던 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을 돌아보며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폐비 윤씨의 이야기는 조선시대 궁궐 여인들의 삶을 보여줍니다. 왕의 후궁이 된다는 것. 겉으로는 영광이었지만 실제로는 감옥이었습니다. 왕의 사랑을 받기 위해 경쟁해야 했습니다. 다른 후궁들을 경계해야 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한순간 사랑을 받다가도 다음 순간 버림받을 수 있었습니다. 폐비 윤씨가 그랬습니다. 성종의 총애를 받아 왕비까지 되었지만 3년 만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무엇이 그녀를 파멸로 이끌었을까요? 질투였습니다. 조선시대의 질투는 칠거지악 중 하나였습니다. 여자가 남편을 질투하면 쫓겨날 수 있었습니다. 조선은 유교사회였습니다. 여성의 지위는 낮았습니다. 삼종지도. 어려서는 아버지를 따르고, 결혼해서는 남편을 따르고, 남편이 죽으면 아들을 따르라. 여성은 독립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속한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칠거지악. 여성이 범해서는 안 될 7가지 죄. 그중 하나가 투기, 즉 질투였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도 참아야 했습니다. 질투하면 안 되었습니다. 이것이 조선시대 여성의 현실이었습니다. 폐비 윤씨는 이 규칙을 어겼습니다. 그래서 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정말 잘못한 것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가는 것을 보고 질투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감정 아닐까요? 폐비윤씨와 성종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처음에는 사랑이었습니다. 성종은 윤씨를 총애했고 윤씨는 성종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관계가 변했습니다. 성종에게는 많은 후궁이 있었습니다. 왕이니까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씨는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왕비인 자신만 사랑해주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이 질투의 시작이었습니다. 성종은 윤씨의 질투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왕의 관점에서 후궁을 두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으니까요. 윤씨는 성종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내의 관점에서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가는 것은 배신이었으니까요. 두 사람의 시각 차이, 이것이 비극의 원인이었습니다. 폐비윤씨 사건에서 인수대비의 역할도 컸습니다. 인수대비는 내훈의 저자였습니다. 여성의 덕목을 강조한 책이었죠. 그녀는 며느리 윤씨가 그 덕목을 지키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질투한다, 투기한다, 왕비로서 부적절하다. 인수대비는 윤씨를 폐위시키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사사하는 것도 촉구했습니다. 냉혹한 결정이었습니다. 며느리를 죽이는 것. 하지만 인수대비에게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왕실을 지켜야 한다는 명분, 유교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명분. 하지만 그 뒤에 권력욕도 있지 않았을까요? 강력한 며느리가 두려웠던 것은 아닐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폐비윤씨의 가장 큰 희생자는 아들 연산군이었습니다. 3세의 어머니와 헤어졌습니다. 그 후 어머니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18세의 왕이 되어서야 진실을 알았습니다. 어머니가 폐비되어 사사되었다는 것을. 충격은 컸습니다. 연산군은 복수에 사로잡혔습니다. 어머니의 원한을 풀어야 한다고, 관련된 모든 사람을 벌해야 한다고. 하지만 복수는 그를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폭군이 되었고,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고, 결국 폐위되었습니다. 만약 어머니가 살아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어머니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다면 연산군은 다른 왕이 되었을까요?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생각해보게 됩니다. 폐비윤씨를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그녀는 남편을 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질투했습니다. 이것이 잘못일까요? 조선시대 기준으로는 잘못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적 감정으로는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사랑과 질투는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사랑이 깊을수록 질투도 강해집니다. 윤씨는 그 경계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형에 처해질 죄였을까요? 27세 젊은 나이에 사약을 받을 만큼의 죄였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보기에는 가혹한 처벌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에는 그것이 법이었고 질서였습니다. 시대가 다르면 기준도 다릅니다.
역사를 판단할 때는 그 시대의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폐비윤씨는 정말 자신의 죄 때문에 죽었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 실록을 보면 여러 이유가 나옵니다. 독약을 품었다. 저주 서적을 가지고 있었다. 투기했다. 왕을 경멸했다. 하지만 이것들이 진짜 이유였을까요? 아니면 명분이었을까요? 진짜 이유는 정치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윤씨가 살아있으면 원자의 미래가 불안하다. 새 왕비가 들어왔는데 폐비가 복권되면 어떻게 하느냐. 인수대비와 후궁들은 윤씨가 두려웠다. 그래서 제거한 것입니다. 윤씨는 권력투쟁의 희생양이었습니다. 사랑과 질투라는 인간적 감정이 정치에 의해 처벌받은 것입니다. 비극이었습니다. 폐비윤씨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권력의 무서움입니다. 권력은 사람을 변하게 합니다. 한때 사랑했던 사람도 죽일 수 있게 합니다. 성종은 윤씨를 사랑했지만 왕으로서는 그녀를 제거했습니다. 둘째, 법과 인간성의 충돌입니다. 법은 때로 인간적 감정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조선시대 법은 그것을 죄로 규정했습니다. 셋째, 여성의 지위입니다. 조선시대 여성은 독립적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왕비조차도 남편과 시어머니의 뜻에 따라 폐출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그 시대의 현실이었습니다. 오늘날은 다릅니다. 하지만 역사를 통해 우리는 배웁니다. 폐비 윤씨와 연산군, 어머니와 아들, 두 사람의 비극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머니는 사랑 때문에 죽었고 아들은 복수 때문에 파멸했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함께 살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윤씨는 아들을 키우며 행복했을 것입니다. 연산군은 어머니의 사랑을 받으며 온화한 왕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헤어졌고 각자 비극적으로 끝났습니다. 윤씨는 27세에 사약을 받았고 연산군은 31세에 유배지에서 죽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저 세상에서는 만났을까요? 어머니와 아들로서 행복하게 만났을까요? 우리는 믿고 싶습니다. 적어도 저 세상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하기를. 폐비 윤씨. 27년 짧은 생애. 그 안에 모든 것이 있었습니다. 가난, 사랑, 영광, 질투, 절망, 죽음. 그녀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질투했고, 실수했고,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인간이었습니다. 사랑하고, 고통받고, 꿈꾸었던 한 여인이었습니다. 역사는 그녀를 폐비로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한 인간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시대의 희생자로, 권력의 희생양으로, 그리고 사랑에 희생된 여인으로.
오늘 이야기한 폐비윤씨. 그녀의 이야기는 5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권력이란 무엇인가? 인간의 존엄성이란 무엇인가? 폐비윤씨의 비극을 통해 우리는 배웁니다. 역사를 기억하는 이유입니다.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오늘 이야기를 마칩니다. 폐비윤씨의 영혼이 평안하기를. 그리고 그녀의 아들 연산군도 평안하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